안녕하세요. 오늘은 부르크밀러 25개의 연습곡 중에서 2번 아라베스크입니다. 네, 처음부터 한번 보면요. 알레그로 scherzando라고 되어 있죠. 알레그로는 빠른 거고요. Scherzando 하면 굉장히 경쾌하고 거기에 좀 유머러스한 익살스러운 그런 게 들어가 있는 거라고 표현을 이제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는데요. 그 표현은 어디 있냐면 왼손에 있죠. 그죠? 거기다가 16분음표. 네, 그리고 스타카토. 부르크밀러를 보면요. 굉장히 악상기호 그리고 지시어들이 굉장히 자세하게 되어 있어요. 표현력을 나타내는 지시어도 그렇고요. 여러 가지의 그러한 그 지시어들을 잘 들여다보는 게 이 곡을, 이 작품을 잘 만들 수 있는 그러한 그 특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처음에 보면 A 마이너로 되어 있고요. 그죠? 그 다음에 leggiero 또 크레센도. Leggiero는 굉장히 부드럽게 가벼운 거예요. 호로록 호로록, 예, 그렇게 뭐 나비가 휙 해서 저쪽으로 날아가고 이렇게 날아가는 것 같은 그러한 거를 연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상상을 많이 하시면 좋은데요. Leggiero 하면 항상 그런 거를 연상하시면 돼요. 이렇게 무거워서 이렇게 쩔쩔매는 게 아니라 휙 날아가는 그러한 것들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선 있지만 네, 올라가죠. 그러니까 올라갈 때는 항상 기분이 좋은 거예요. 그래서 크레센도를 없어도 적혀 있지 않아도 할 텐데 부르크밀러가 적어놨거든요. 그러니까 올라가면서 크레센도 하시면 되고 기분이 상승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에 4분음표가 152라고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152를 확인하시고 그 템포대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다음을 보면요.
네, 하면서 액센트가 들어가 있죠. 그거는 항상 syncopate죠. Syncopate는 어떠냐 하면 정박은 정적인 거고요. Syncopate, 엇박은 굉장히 동적인 걸 의미해요. 그래서 동적으로 뭔가 움직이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표현해 주시면 돼요. 그게 아니라 뭔가 이렇게 먼저 가려고 이렇게 하는 거, 그런 분위기를 상상하시고 그렇게 만들으시면 의식을 하고 치면 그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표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는요. 이거는 A 마이너의 5도지요. 그래서 여기서는 오른손에서 나왔던 게 왼손에서 나오죠. 그러니까 오른손 왼손 주고받는 건 테크닉의 연습이 될 수도 있고요. 그죠? 그리고 이렇게 성부에 대한 그러한 공부가 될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악상도 대조죠. 피아노였다가 포르테였다가. 그런데 왼손은 그렇게 나오는데요. 오른손은요. 네, 올라가면서 액센트가 붙어 있죠. 그래서 하면서 거기는 diminuendo poco rallentando가 있어요. 그러니까 작아지면서 느려지는 거거든요. 근데 그거에 대한 핵심은 어디 있냐 하면 왼손에 있어요. 네, 여기 멜로디가 오른손보다 훨씬 더 중요해요. 왜일까요? 왜냐하면 오른손은 이미 그 노래가 많이 나왔거든요. 앞부분에. 한 번, 두 번, 그리고 지금 세 번째로 나오는 거예요. 근데 왼손은 그렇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왼손에 선율이 있으면 오른손보다 왼손을 더 드러나게 쳐주면 이 부분이 훨씬 더 살겠죠. 이거는요. 6도로 병진행을 하다가 여기서 왼손이 꺾이거든요. 내려가다 올라가요. 그래서 거기서 뭔가 더 타이밍도 주고 느낌을 거기서 표현해주면 이 부분이 살겠죠. 그래서 이렇게 느려지고 그 다음에 다시 a tempo. 항상 a tempo를 아주 신중하게 보셔야 돼요. 다시 첫 시작 템포라고 보시면 되죠. 그래서 여기는 dolce라고 되어 있어요. Dolce는 항상 내성적인 아름다움이에요. 이렇게 반대는 뭐죠? Expressive거든요. 네, 그 반대가 dolce예요. 그러니까 약간 수줍게, 쑥스럽게, 이렇게 혼자 속으로 이렇게 좋은 거 있잖아요. 아름다운 거, 내색하지 않는 거. 그런 거라고 생각하고 요 미도 tenuto예요. 뭐죠? 그렇죠. Syncopate, 엇박이에요. 그래서 액센트가 들어가면서 네, 이렇게 표현해주고 다시 도돌이 해주고 어떻게 됐죠? 계속 올라가죠. 그리고 이렇게 해야지 되는 것 같은 분위기예요. 지금 계속 올라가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이 부르크밀러가 올라가지 않고 했죠? 내려갔지만 감정적으로는 더 올라간 거라고 그렇게 해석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표현이 뭐냐 하면 두 가지가 있죠. 뭘까요? resoluto라고 써 있는 거하고 그다음에 forte라고 하는 그 표시죠. 악상. 그 두 가지로서 연주자는 아, 작곡가가 그런 걸 얘기하려고 했구나. 그 다음에는요. 이게 클라이막스죠. 여기가요. 왜 그럴까 하면 거기에는 페르마타가 있고 스포르잔도가 있죠. 그러니까 확실하게 여기까지가 하나의 음악이구나, 클라이막스구나 하는 거를 알 수가 있을 거예요. 네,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